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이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젠야타입니다. 오늘은 성운 왜곡을 위한 오를레아 빌드 가이드를 영상 올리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는 새벽 여섯 시, 날이 해가 떴네요. 그런데 영상을 저는 또 올리고 살짝 쉬고 또 다음 하루를 보내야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올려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제 유튜브를 많이 봐주셔서 어, 그 규모가 나름 커졌습니다. 제 생각에 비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처음에는 저는 이제 되게 가볍게 영상 올리고 제 주위에 이제 새로 시작한 분들을 위해서 제 친구가 이번에 시작해서 어, 그 친구들한테 약간 설명하는 느낌으로 겸사겸사 올린 영상인데, 한편으로는 제가 그거에 비해서는 좀 전문적이지 못하다는 생각을 최근에 좀 많이 했습니다. 많이 좀 부족한 부분이 많고 어, 그 부분이 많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고 조금 더 신경 써서 어, 성장하는 모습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성운왜곡 가이드 섬광나인은 제가 이전에 올렸고 포자베릴 어제 올렸죠. 그리고 오늘은 오를레아를 다룰 거고 내일은 이 세 캐릭터를 활용해서 성운왜곡을 한 턴 한 턴 어떤 근거로 어떤 카드를 썼는지 요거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시즌투 포자 오를레아, 제가 저번에 올렸던 영상이 있죠. 엄청 예전에. 이전에 올렸던 포자 오를은 약간 시즌 열리고 얼마 안 돼서 제가 올린 거예요. 제가 막 시즌 열려서 오를레아도 베타 이후로 처음 써보고 이 포자 채집기 막 새로운 카드도 써보면서 와 재밌다 재밌다 하다가 어? 이거 오를레아 쓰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올렸던 영상이고요. 근데 다만 이 포자 오를은 그 제가 그 소멸 카드를 루크를 활용해서 하려 했는데 제가 루크가 일 돌이다 보니까 루크가 온전한 소멸을 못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오를이 포자를 많이 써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오를이 제 역할을 못해요. 거기다가 사실 포자는 좀 한 장으로도 충분히 뻥튀게 되는데 제가 그때는 이제 저도 막 처음 연구하다 보니까 막 포자를 많이 넣었던 어, 그런 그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요즘 메타에 맞춰서 되게 많은 분들이 연구해서 최적화된 덱을 올렸고요. 그걸 활용해서 그 개정판 오를레아를 이제 올렸으니까 아마 이 이전에 올렸던 오를보다 훨씬 깔끔하고 좋습니다. 오를의 역할은 어, 말랑이, 여기 보이는 말랑이가 이제 피해량이 되게 많이 증가해요. 말랑이를 통해서 나인의 뒤를 뻥튀기, 그리고 이 성장하는 피조물을 말랑이 번뜩임으로 해서 적에게 취약을 걸어요. 취약이라면 받는 피해량 오십 퍼센트 증가라는 어, 정말 좋은 디버프예요. 그리고 본인이 카드만 보존하는 베릴이 초코바. 이 초코바는 저번에 얘기했죠. 본인이 카드만 보존하는 베릴이 초코바 다르게 이 성장 촉진이라는 영코 번뜩임은 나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의 카드도 보존해주기 때문에 어, 이 성장 촉진을 활용해서 베릴이 포자를 뻥튀기 하고요. 게다가 성장 촉진, 다른 성장 촉진은 말랑이 번뜩임을 해서 이걸로 또한 적에게 취약을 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를은 본연의 오를을 제대로 활약할 수 있는 정말 좋은 덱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오를의 기억 조각은 사 세트는 영광의 굴림을 했고요. 남은 이 세트는 방어 혹은 체력 세트를 주는데 저는 체력 세트를 했습니다. 어, 오를 같은 경우 마지막 잠재력이 정말 좋습니다. 오를레아의 공격력이 칠백보다 높거나 방어력이 삼백보다 높으면 아군의 치명확이 육 퍼센트 올라가거든요. 예전에는 공격력이 칠백만 높아야 되는데 패치되고 공격력 칠백 올 방어력 삼백인데 그냥 여러분들은 이 마지막 잠재를 위해서 방어력을 삼백 이상만 맞추면 좋고요. 나머지는 좀 편하게 맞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를이 그 딜 카드인 날려비가 있기 때문에 요 오를 세팅 맞출 때 막 치명 확률, 치명 피해 요런 카드도 유오비라고 노란색으로 떠요. 근데 요런 거 물론 다 맞추면 좋은데 요런 거 다 맞추면 정말 힘들어요. 생명력, 방어력, 치확, 지피, 생명 뭐 방, 뭐 다 맞추니 다 맞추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요 대균열을 위해서라면 그냥 사 세트, 이 세트과 방어력 삼백만 맞춰주면 어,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오를은 지금 오를은 딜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 마찬가지로 힐을 하는, 하는 오를도 아닙니다. 그저 카드 순환을 잘해주는 오를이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베릴도 영광의 굴림 세트를 끼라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면 베릴과 오를 모두 영광의 굴림을 끼는데요. 그러면 각각 영광의 굴림이 발동되나요 하면 제가 테스트했는데 이 영광의 굴림은 공통 버프로 판단돼서 오를과 베릴 이제 둘이 합쳐서 총 세 번까지, 총 세 번에서 피해량 십오 퍼센트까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를도 소멸을 되게 발동 잘하고 베릴도 소멸을 되게 발동 잘해요. 그래서 둘 중에 한 명만 이 영광의 굴림 세트를 채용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한 명만 줘도 되지만 저는 그냥 각각 줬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또 따로 쓸 일도 있다고 생각해서요. 파트너는 이 패가 말렸을 때 이 패를 풀어주는 닉스를 들었지만 이 성운왜곡은 그 대균열과 다르게 바로 리셋할 수 있으니까, 대균열은 그 메인 하려면 이제 일 라운드 끝내야 되잖아요. 근데 성운왜곡은 말리면 바로 리셋하면 되기 때문에 패 말리면 보통 리트를 해서 어, 닉스를 쓰진 않았어요. 닉스 그냥 없이 뭐 패 안 좋으면 그냥 리트해서 그렇게 활용했습니다. 자, 오를의 덱입니다. 요거 조금 되게 복잡하고요. 요거 조금 이렇게 얼굴 왼쪽으로 돌려서 할게요. 오를 같은 경우는 이 성스러운 향로는 이 코스트의 매조 피조물 생성, 그리고 성장 촉진은 하나는 말랑이 번뜩임입니다. 하나는 말랑이 번뜩임이고 나머지는 영 코스트의 그 핸드 복제를 최대한 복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성장하는 피조물은 말랑이 번뜩임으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성장 촉진 일 코와 영 코를 해야 하냐면, 이전 같은 경우는 우리 카시우스 예전에 대균열 뭐 가르기 얘기하거나 뭐 이후 가르기 얘기할 때 복제가 안 된 채로 번뜩임 안 뜬 채로 중간 보스에서 보스를 잡고 그 번뜩임 안 뜬 거를 복제, 하나는 일 번 번뜩임, 나머지는 이 번 번뜩임, 이런 식으로 가르기 tactic이 있었는데 어, 이제는 명상이 패치가 돼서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일 코스트의 말랑이 번뜩임 혹은 영 코스트의 핸드카드 선택 어, 번뜩임 뜰 경우 둘 중 하나만 뜨면 됩니다. 뭐 하나 노릴 필요 없이 둘 중 하나만 뜨면 요거를 가진 채로 중간 보스를 잡고요. 그거를 복제합니다. 그리고 이후 이 번 맵에서 후반 맵에서 상점에서 이 둘 중 하나를 반대편으로 복제를 하면, 아, 명상을 통해서 번뜩임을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일 코스트의 말랑이가 떠서 이거를 복제했다면 두 번째 맵에서는 이 말랑이 번뜩임 하나를 이 영 코스트 번뜩임으로 바꾸면 돼요. 그 다음에 이후에 이 영 코스트로 최대한 복제를 하면 됩니다. 뭐 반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요걸 그림으로 좀 그렸습니다. 요, 요렇게 보면 좀 어려운데 제가 아까 말한 거 듣고 다시 한번 봐보세요. 자, 일 코스트 말랑이 번뜩임 혹은 영 코스트의 핸드카드 보존 번뜩임 둘 중에 하나만 떴다 생각, 생각합시다. 자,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저는 영 코스트의 성장 촉진이 복제 그 뜬 상황이에요. 영 코스트의 성장 촉진이 떠서 요거를 킵해서 그래서 중간 보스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 차 보스를 잡고 이 복제를 영 코스트 성장 촉진으로 했네요. 그래서 이때 성장 촉진은 두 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쭉 진행하고요. 이 영 코스트 하나를 이제 그 이 번 맵에서 상점에서 명상을 통해서 이 반대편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는 이거, 반대편 이거는 일 코스트로 바뀌었네요. 물론 안 뜰 수 있습니다. 안 뜨면 이후에서 또 명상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성공적으로 마쳤으면 이 두 카드가 복제됐고요. 두 카드가 완성됐고요. 그리고 이후에서는 그 복제 이벤트 혹은 마지막 보스를 잡고 복사 이벤트에서는 이 영 코스트를 최대한 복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영 코스트 세 개와 일 코스트 하나가 되겠네요. 이해되셨나요? 모르면 댓글로 또 물어보시면 제가 답변 드릴게요. 자, 오를 장비 추천드릴게요. 오를은 아군 피해량 증가 쪽 장비를 찝어주면 좋습니다. 재련은 막 다이나마, 다이나믹한 효과는 없어서 너무 이쪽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믹상 힐을 할 때마다 피해를 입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익숙하지 않아서 장기전이 되면 보스가 딜이 엄청 세져요. 그럴 경우는 좀 생존 장비를 끼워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기믹상 이제 피가 적은 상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 보스의 공격을 확정적으로 피할 수 있는 이 덩굴 위장막도 여러분들이 익숙하지 않으면 정말 좋은 장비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보스의 피량을 줄여주는 뭐 별빛 서린 망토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나인의 모든 파쇄를 사용하면 다음 턴 드로우 그리고 생성 이후에 파쇄가 생성되는데 만약에 패가 이미 열 장이 될 경우 이 파쇄가 터져버려요. 파쇄가 생성이 안 됩니다. 그럴 경우 이 파쇄가 없어지는 경우 많아서 요런 그 생성 카드들은 최대한 피해주세요. 자, 그리고 요거는 그 재련에서 혹시나 이제 카드 보존 소멸 시 무작위적 고정 피해 백, 요게 그 오를이 보존 소멸 둘 다 하니까 정말 좋지 않냐 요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저도 그런 생각 했고요. 그래서 요거를 테스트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 오를이 보존을 발동했고요. 요 장비를 채용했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는 지금 고정 피해 백이고 밑에는 사, 카드 소멸 시 무작위 고정 피해 두 개 발동했는데 딜이 너무 작아요. 굳이 재련을 요런 거를 띄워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재련에는 너무 큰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신의 망치에서는 아까 전에 말한 요런 유효한 장비들이 나오면 좋지만 근데 그 요런 게 나올 확률이 사실은 어, 적잖아요. 지금 덱 만들기도 어려운데 거기다가 이것까지 노려서 하기는 굳이란 느낌 들어요. 요런 게 없어도 우리가 성운왜곡 깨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신의 망치랑 재련에 너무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대균열에서 요런 기믹이 필요하면 그때 제가 또 다루겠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 한 장의 카드의 설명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성스러운 향로는 이 코스트 번뜩임을 집어주면 매턴 피조물을 생성해서 소멸에 도움이 되고요. 주도는 오십 퍼센트로 코스트가 일 감소하기 때문에 일 코가 될 때까지 재시작을 눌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개전이기 때문에 매턴 그냥 패 잡히거든요. 이 코 뜨면 리, 리트하세요. <laughs> 자, 성장 촉진 영 코스트 성장 촉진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한 개는 말랑이 번뜩임을 하고 나머지는 영 코스트 번뜩임인데 요거는 영 코스트 번뜩임입니다. 영 코스트는 코스트 부담도 없고요. 그 베릴이 그 초코바와 다르게 자신의 카드가 아닌 핸드의 카드 보존이라서 어, 베릴이 포자를 대신 보존해서 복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장 촉진은 이 베릴의 포자를 연계해서 요거 하나로 두 장 복사되거든요.
주의점은 치료 백이인데 요게 치료를 할 때마다 고뎀을 받고 치료할 때마다 점점 그 고뎀이 커져요. 요거는 성운왜곡 기믹이에요. 그래서 그 내가 쓸 때 죽는지 안 죽는지 그 카드 드래그에서 hovering에서 이 죽는지 안 죽는지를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쓸 때마다 점점 피해, 피해량이 늘어나고 매턴 초기화 되니까 요거를 조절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나머지 성장 촉진 일 코스트 말랑이 성장 촉진입니다. 요거를 통해서 보스에게 받는 피해량 오십이라는 그 취약을 걸어주고요. 그리고 이 카드는 아까 앞서 말한 이 성장 촉진과 다르게 자기 카드만 되기 때문에 이 성장하는 피조물에 걸어서 말랑이로 바꿔주고서 몬스터에게 취약도 겸사겸사 걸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말랑이 번뜩임 성장하는 피조물입니다. 요거는 성, 그 말랑이 번뜩임 집어주면 좋고요. 요거는 한 턴 보존, 한 턴 보존이 한 턴 종료잖아요. 한 턴 종료하면 말랑이 삼성이 되는데 요거를 한 턴 묵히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 여기 있는 말랑이 성장 촉진 혹은 내가 이거 없다 싶으면 그냥 성장 촉진 활용해서 요거를 바로 그 삼성 말랑이로 바꿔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겸사겸사 저걸 취약을 걸어줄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후에는 오를을 활용한 그 빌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다시 한번 또 사과의 말씀 드릴 게 있는데, 제가 이전에 그 포자베릴 편에서 포자베리를 활용해서 어떻게 포자를 뻥튀기 하느냐 요거에 대한 좀 가이드를 하기 위해서 그냥 일 턴 이렇게 좀 생각 없이 좀 썼었어요. 그러니까 실전형이 아니라 이 포자가 어떻게 증식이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한 분이 얘기해 주더라고요. 이 포자는 원래 한 마지막에 한 장을 남겨야 되는데 왜 다 쓰냐? 너 지금 이, 이거에 대해서 이해도 없는 거 아니냐? 이해도도 없는데 왜 쓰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한 턴 사이클을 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냥 이렇게 털었는데 말을 듣고 보니까 맞는 말이더라고요. 결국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려고 하는 건데 그 실전처럼 이렇게 카드를 썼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을 다시 한번 너무 죄송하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조금 더 실전성 있는 어, 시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이해도 있도록 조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턴을 넘겼고요. 항상 이 포자 채집기를 남겨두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후에도 포자 채집기를 사용할 거니까요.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패가 딱 열 장이 됐어요. 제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더 패에 다른 카드가 있었으면 그 이 파쇄는 파쇄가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거든요. 파쇄가 그 패가 날아갔을 거예요. 요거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빈틈 발견 사용.
대기 중! 본관이 돕겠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말랑이 그 성장 촉진이 나왔네요.
어떻게 해줄까?
요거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도움이 필요해?
그 다음에 숨겨진 초코바로 복사. 그리고 요거는 사용해 줍시다.
좋다.
꽤 위험한
실력 좀 볼까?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항상패 확인하고요.
공격이 아닐까요? 내 도움이
말랑이 사용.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가장 그 최적으로 이 포자 채집기를 폐 낭비 없이 쓰는지 요거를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포자 채집기만큼 숨겨진 초코바를 사용하면 패가 뻥튀기 되니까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장. 조금 더 써도 되겠네요. 일곱 장 이렇게 하면 써도 되겠네요. 이렇게 됐고요. 음, 소멸카드 피해량을 올려주는 노련한 일격을 사용합니다. 사실 여기 이제 조금 더 패가 잘 돌았으면 좋았을 건데 요, 요게 나와서 패가 이제 사이클은 막혔네요.
준비는 끝났다. 한 번에 쓰러지지.
자, 그 다음에 섬광 사용.
이건 좀 아플 거다.
그 다음에
어떤 녀석이 본관이 돕겠다.
소멸 활용해서
준비는 끝났. 이건 좀 아플 거다.
다시 한번 소환. 그 다음에
본관 대기 이건 어떠냐? 본관이 돕겠다.
포자 채집기 사용하고 이러면 두 장이 되거든요. 요건 이제 번뜩임으로 제가 그 드로우 일이 있어서 이렇게 한 거고요. 만약에 이제 그 요거 이제 써서 이제 두 장이 됐잖아요. 다 쓰지 마세요. 한 장은 꼭 남겨주는 거. 요거를 뭐 쪼개도 상관없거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충격의 초코바.
서두르도록. 이건 좀 아플 거다. 본관 대기 본관이 돕겠다. 이건 어떠냐? 본관이 돕겠다.
그 다음에 성장 촉진으로
내 도움이 필요해? 천상의 치유.
요걸 복사해서
어떻게 해줄까?
약화를 걸어주고요. 취약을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걸 사용해서
내 도움이 필요해? 빛의 정화.
딜을 올려주는
준비는 끝. 마음껏 발악해봐라.
이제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더 크리티컬 노리거나 패가 잘 뽑혀서 오염된 포자를 조금 더 중첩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아마 딜이 더 잘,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튼튼이는 필요 없으니까 날려주고요.
어떻게 해줄까?
그 다음에 노련한 일격을 먼저 써줍니다.
서두르도록. 한 번에 쓰러지지.
필요 없는 출혈도 쓸게요. 숨겨온 초코바 사용.
녀석이냐? 지금이다.
자, 이렇게 피가 적게 되는데 요때 이제 회피 장비, 제가 이제 파란색 장비 추천했죠. 요 장비가 있으면 그 적의 공격을 한번 이렇게 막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그리고 힐하면 이제 피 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본관 대 이건 어떠냐? 이건 좀 아플 거다.
이번에는 말랑이는 없어서 살짝 아쉬운 상황이네요.
어떻게 천상의 치유.
어떤 본관이 돕겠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본관 이건 어떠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요때 이제 초코 봤으면 딱 패가 다 도-, 돌아오거든요.
어떤 녀석 지금이다.
자, 이런 식으로
본관 본관이 돕겠다.
쓰고요.
이건 좀 아플 거다.
그 다음에 오염된 포자 쓰고요.
어떤 녀석 이건 어떠냐? 본관이 돕겠다.
다시 한번 이때 쓰면 또 패가 잘 돌아오겠죠.
본관 대 지금이다.
자, 요렇게요.
어떤 녀석 이건 어떠냐?
이 렙까지는 그 영코 될 때마다 쓰고요.
준비는 끝났다. 이건 좀 아플 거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삼 레벨이 제일 중요한데 이때 이제 모든 힘을 다 써야 돼요.
서두르도록.
왜냐하면 오염된 보자는 한번 쓰면 없어지니까요.
본관 대기 중.
그래서 이제 저는
내 도움이 필요. 천상의 치유.
이걸 최대한 복사하고요. 패 안 터졌죠? 자, 요거 쓰면 죽죠? 그러면 이제 쓰지, 쓰지 마, 쓰면 안 돼요.
어떻게 해줄까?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 파트너 중에 사기 올려주는 파트너 있으면 요것도 써주면 좋고요. 그리고 한번 더 볼까요?
어떤 본관이 돕겠다. 이건 어떠냐?
스티븐, 윌리엄, 부탁해요.
어, 필요 없네요.
본관 본관이 돕겠다. 이건 어떠냐? 본관이 돕겠다.
자, 이런 식으로 받는 피양 최대한 올려주고
이건 어떠냐? 본관이 돕겠다. 준비는 끝났다.
이때 크리티컬 터지면 좋겠죠. 만약에 이제 안 터지면 내가 조금 더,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말랑이도 없었어요.
내 도움이 필요해?
이번 턴에는 말랑이가 없습니다. 말랑이가 있었으면 조금 더 넉넉, 넉넉했겠죠. 자, 크리티컬 떴으면 좋겠네요.
서두르도록.
크리티컬.
마음껏.
아, 크리티컬 안 떴네요. 자, 이렇게 성운왜곡 오를레아 빌드 가이드를 했는데 이전에 올렸던 포자 오를과 다르게 이 오를은 정말 깔끔하고 이 베릴과 나인을 활용해서 어, 보스를 정말 깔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내가 조금 실수를 하더라도 꼭 일 턴에 그 패를 안 터더라도 일 턴, 이 턴 빌드업하고 삼 턴에 깔끔해진 패를 통해서 보스를 저-, 정리할 수 있음을 파악할 수 있었고요. 이제 이후에는 제가 그 성운왜곡 이 세 캐릭터를 활용해서 성운왜곡을 가이드로 올릴 예정이고, 왜 이 카드를 쓰는지 요런 거에 대해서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 만약에 그 오를까지 봐도 내가 어떻게 운용되는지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면 일단은 각각 덱을 만들고 제가 내일 또 설명 올릴 테니까 그때 좀 이 캐릭터 활용해서 영상을 성운왜곡을 클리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제 영, 그 유튜브가 생각보다 원래 소소하게 취미로 하다 보, 하는 것보다 커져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이렇게 뭐 좋은 이야기도 해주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 저도 이제 조금 더 전문화된 정보를 다뤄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좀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선 다시 한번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이제 좋은 양질의 내용을 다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늘 너무 고맙습니다.